네, 요즘 코로나 바이러스 변이가 끊이질 않아서 백신을 평생 맞아야 할 수도 있다, 이런 우려가 일각에서 제기되고 있죠. 이렇다보니 코로나 백신뿐아니라 치료제의 중요성이 날로 커지고 있습니다. 특히 올 연말이면 해외에서 먹는 코로나 치료제가 나온다고 하고, 또 우리나라가 개발한 치료제는 해외 수출을 포함해서 매출 규모가 일조 이천억 원에 달할 거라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 소식 성장기업부 김수진, 정재용 기자가 전해드리겠습니다. 김 기자, 최근 이 코로나 치료제 분야에서 제일 뜨거운 감자로 떠오르고 있는 게 어떤 겁니까?
네, 아무래도 경구용 치료제, 그러니까 먹는 약이죠. 요즘 이게 제일 핫합니다.
예.
어, 최근에 백신으로 유명한 미국 제약사 화이자가 먹는 코로나 치료제를 연말까지 출시하겠다고 했거든요.
예.
그래서 이 원리가 뭐냐면 프로테아제라고 불리는 효소를 억제해서 코로나 바이러스가 체내에서 증식이 안 되도록 하는 건데요. 지난 삼월 임상에 진입을 했습니다. 영국 정부도 그럼 발빠르게 그럼 우리도 올해 가을까지 코로나 환자를 위해서 경구용 치료제 개발을 목표로 하겠다라고 밝혔고요.
음.
근데 사실 일부에서는 화이자의 경구용 치료제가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겠다 이런 말들을 해요. 근데 사실 이건 게임 체인저보다 first mover에 가깝습니다. 치료제는 게임 체인저가 되기 쉽지가 않거든요. 질병을 예방하는 게 아니라 걸리고 나서 그것을 치료해주는 역할을 하는 거기 때문에 감기에 걸리면 저희가 이제 감기약을 먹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아, 그런 것처럼 콧물을 좀 덜 나게 하고 열을 내려주고 빨리 낫게 하는 그런 역할을 하기 때문에 치료제가 필요한 건데요. 그 해외는 좀 이런 상황인데 국내는 어떤가요?
네, 해외뿐만 아니라 이제 국내 제약 업체들도 이제 먹는 경구용 코로나 치료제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이제 압타바이오라는 업체가 있는데 이 업체 같은 경우는 이제 당뇨병 합병, 당뇨 합병증 치료제와 이제 항암제를 개발하는 신약 개발 업체입니다.
예.
최근에 이제 올 초에 미국 에프디에이 식품의약국이죠. 이곳에 이제 임상 계획 승인을 얻어내 가지고 계속 개발, 연구 개발을 진행하고 있고요. 또 이제 신풍제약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신풍제약은 이제 말라리아, 말라리아 치료제로 조금 썼던 파라, 아, 피라맥스를 통해서 이제 코로나 치료용 경구용 코로나 치료제를 다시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근데 문제는 앞서 이렇게 약물 재창출 형태의 경구용 치료제들이 별다른 성과가 좀 없었다는 건데요. 뭐 대웅제약, 일양약품, 종근당 등이 줄줄이 임상시험에서 이제 좋지 않은 결과를 나타나기도 했죠. 이제 먹는 경구용 치료제의 단점이 이제 단순하게 생각했을 때 이 먹는 알약은 우리가 입으로 들어가게 되면 이제 위, 위를 통해서 들어가고 또 산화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리고 다른 장기로 이제 퍼지기 때문에 약물 전달력이 그만큼 주사제를 통해서 혈액을 직접적으로 통과하는 약물, 아, 치료제, 주사제보다는 덜하게 됩니다. 그런 한계가 있기 때문에 조금 성과를 내기 굉장히 어려운 분야라고 할 수가 있겠죠.
아, 그렇다고 해서 먹는 약도 장점이 없는 건 아닙니다.
예.
보통 일반 주사제, 그 아이브이라고 하거든요. 여기 병원에 가면은 이쪽에 간호사가 주사를 놔주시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게 직접 주사하게 되면 피부에 감염 위험이 있어서요. 이제 먹는 약보다 리스크가 있는 형태입니다. 그리고 환자들이 아무래도 먹는 약이 좀 편하시겠죠. 그래도 현재 가장 광범위하게 쓰이는 치료제가 미국 길리어드 사이언스사의 렘데시비르인데요. 이게 주사제입니다.
현재 미국 에프디에이가 공식 승인한 유일한 치료제기도 하고요. 원래 에볼라에 쓰려고 연구했던 약인데 약물 재창출 형식으로 코로나 치료의 빛을 좀 봤습니다.
음.
이게 또 긴급 사용 승인과는 좀 다른데요. 원래 긴급 사용 승인은 감염병 대유행 같은 상황에서 한시적으로 허가하는 제도라 정식 승인과는 다릅니다.
예.
하지만 그 이제 렘데시비르는 정식 승인을 받았고요. 뭐 도널드 트럼프 전 미국 대통령의 치료로 주목받았던 리제네론 항체 치료제 같은 경우 이제 긴급 사용 승인만 받은 형태고요. 일라이릴리의 항체 치료제도 긴급 사용 승인을 받았는데 현재 승인 취소를 요청한 상태입니다. 약 자체에 문제가 있어서 그런 게 아니라 단독 투여를 했을 때 내성이 생기는 점을 대비하기 위해서 다른 약물과 같이 병행하는 방법을 준비 중이라고 하네요. 그 외에 지에스케이에서도 항체 치료, 치료제 승인을 준비하고 있고요. 문제는 전 세계 수요에 비해 항체 치료제 생산이 더디다는 의견이 있는 겁니다.
음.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국산 치료제들에 관심이 좀 쏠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군요. 이 국산 치료제도 뭐 개발이 최근에 되면서 연초에 상당히 좀 주목을 받았었는데 현재 어디까지 와 있는 상태입니까?
이제 국산 치료제로 이제 대표적으로 예를 들을 수 있는 게 셀트리온이겠죠. 이제 셀트리온이 이제 식약처로부터 조건부 허가 승인을 받아서 저희 현재 상용화된 데 렉키로나주라는 약품입니다.
예.
이 렉키로나주는 지난 삼월에 이제 의약 유럽 의약품청으로부터 어, 사용 권고를 얻어서 전 세계 여덟 개국, 그러니까 팔 개국 가운데 이제 수출을 논의 중이라고도 해요.
예.
셀트리온 관계자한테 이제 직접 물어봤는데 도대체 그러면 여덟 개국이 어떤 나라들이 있습니까? 라고 물어봤거든요. 근데 그거는 아직까지는 어, 오픈할 수 없다, 공, 예, 공개할 수는 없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음. 공개가 안 됐군요.
음. 이제 시장에서는 올해 이제 그 수출을 포함해서 렉키로나주의 매출액을 어, 적게는 팔천억 원, 많게는 일조 이천억 원까지 내다보고 있습니다. 최근 열세 개 국가에서 천삼백 명을 환자를 대상으로 임상 삼 상에 진행한다는 소식이 또 알려지기도 했는데요. 긍정적인 결과가 나온다면 시장 진출이 가속화될 것으로 보이긴 하는데 이제 앞서 설명드리신 이제 렘데시비르에 비해서는 이거는 경증 환자, 고위험도의 경증 환자와 중등증 환자를 위한 치료제이기 때문에 그 투약률, 투약률이 렘데시비르에 비해서는 조금 적다는 이런 한계도 있습니다.
예. 음, 그렇군요. 해외에서는 곧 이제 경구용 치료제가 나온다고 하고 우리 국산 항체 치료제도 해외 진출이 속도를 내고 있다. 이 외에도 혹시 뭐 또 다른 종류의 치료제 같은 게 있습니까?
근데 혈장 치료제가 아직 언급이 안 됐네요.
네.
그 앞서 언급된 항체 치료제 같은 경우 코로나에 걸렸다가 완치된 사람의 혈액 속에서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와 싸울 수 있는 능력이 있는 항체, 그러니까 면역체를 뽑아내서 대량 생산할 수 있게 배양시켜서 만듭니다.
예.
근데 혈장 치료제는요, 그냥 그 면역체를 정제해서 만들기 때문에 약간 대량 생산에 어려움이 있는 그런 구조인데요.
음.
왜냐하면 완치자의 혈액이 지속적으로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효과는 좋겠지만 아무래도 대량 생산 때문에 걱정들이 좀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제 대표적으로 국산 혈장 치료제는 이제 지씨 녹십자의 혈장 치료제 지코비딕주가 있습니다. 바로 지난주 금요일이었는데요. 식약처로부터 이제 조건부 허가 승인을 냈어요. 그래서 이제 심사 검토에 들어간 상황입니다. 여기서 이제 한 가지 해프닝이 있었는데 이제 지난주 금요일 오전에 그 언론 보도가 나오기 시작하면서 임상 시험에 필요한 완치자의 혈장 공, 그 증여가 공급, 공급이 중단됐다.
음.
이런 내용이 좀 나왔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완, 혈장 치료제는 완치자의 혈장이 필요한데 임상 시험에 필요한 완치자의 혈장을 공급받는 걸 이제 중단시켰다는 공문이 나온 겁니다.
예.
그러면서 이제 신약 개발을 포기한 것이 아니냐 이런 의혹이 조금 나오기도 했죠. 그리고 이게 더 큰 문제가 된 게 뭐냐면 기존에 이제 전 세계 그러니까 혈장 치료제를 개발하는 코로나십구 혈장 치료제 얼라이언스라는 곳이 있는데 이곳에서 임상 시험 결과 별로 이렇게 효과가 크게 충족하지 못한다는 결과를 내기도 했기 때문에 더더욱 신약 개발에서 조금 포기를 할 수밖에 없다 이런 내용이 좀 나오기도 했었죠.
예.
그런데 이제 그 금요일에 바로 이제 지씨녹십자가 식약처에 조건부 허가 승인을 신청하면서 좀 사건은 일단락이 되기도 했습니다. 이제 승인이 되기만 하면 렉키로나주에 의해서 국내에서는 두 번째로 이제 코로나 치료제가 되기도 하는데요. 일부 의료 현장에서는 지금 일부 쓰이고 있긴 한데 지씨녹십자는 혈장 치료제를 코로나십구 환자를 대상으로 이제 무상, 무상으로 공급하겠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사실 지금까지 살펴본 치료제는 이제 단순한 상품을 넣어서 코로나십구 치료, 코로나십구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백신과 함께 치료제가 필수 요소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예.
어, 이제 치료제 개발에 이미 국민 혈세가 사실은 수백억 원 넘게 투입이 되고 있어요. 뭐 셀트리온에 오백억 원, 그다음에 지씨녹십자에도 한 육십억 원 들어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세금으로 만들고 있는 만큼 성공하기를 기원해야겠죠.
네, 알겠습니다. 성장기업부 김수진, 정재훈 기자와 함께했습니다. 잘 들었습니다.